안녕하세요. Hob Bolala예요. 이번에 암룡 악몽 레벨이에요. 65용과 차이점은 패시브가 하나 더 붙는 건데 암룡한테 맞고 죽지만 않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. 레온은 반각 걸려고 맹렬한 돌격 가지고 갔어요. 캐릭터 정보는 클리어 영상 이후에 추가했어요. 이번 출전 멤버는 레온, 레딘, 쉐리, 티아리스, 리아나예요. 아마도 많이들 익숙하실 멤버의 진행이에요. 암룡은 특별히 다른 건 없더라고요. 암룡이 공각, 반각이 걸리면 확실히 난이도가 낮아지는 것 같아요. 만약 쉐리로 뱀파이어 뱃을 처리 못하면 어게인을 쉐리한테 줘서 한 대 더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가고일이랑 뱀파이어 뱃을 빠르게 처리하고 암룡을 힘껏 때려야 하니깐요. 체력 빠진 가고일이나 뱀파이어 뱃은 레딘 신의 수호 켜질 때까지 끌고 올라가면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.
쉐리가 계속 탱킹을 하면서 암룡 패시브가 중첩이 되는데 못 버티면 한 번씩 내려와 주시면 돼요. 평타는 레딘이 맞아줄 테니깐요. 저는 이번에 광역을 쉐리가 못 버텨서 내려왔어요. 아마 공각 걸렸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. 암룡 체력이 조금 남는 분은 11턴의 마무리를 노려보세요. 암룡 설명에는 9턴 이후 광폭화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 10턴 암룡 공격 시 공격력 증가 버프가 붙더라고요. 버프 켜지면 저는 기사도 레온이 진격 받고도 공격해도 터지더라고요. 그럼 암룡 악몽 레벨 클리어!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